안녕하세요. 엄마와 딸이 소개하는 좋은 집 비덴스홈 엄마 김주연,
딸 영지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마도면 슬항리 일대에 들어설 서희 스타힐스 6차 분양 현장에 왔습니다. 이곳은 지역주택조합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불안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서희 스타힐스는 이미 화성에서 지역주택조합으로 1차부터 5차까지 성공적으로 7,889세대의 조합원 모집을 마치고 1, 2, 3차는 올해, 4, 5차는 내년쯤 공사가 마무리될 전망을 보이고 있는 믿을 만한 곳이라는 점과 토지 매입에서 가장 늦어지고 어려움을 보이는 지주택 사업에서 여기 서희 스타힐스 6차 사업지는 토지 매입이 100% 완료되었기 때문에 거의 일반 분양이라 볼 수 있겠죠. 이 현장의 교통을 살펴보자면 평택 시흥 고속도로 송산 마도 IC에 4분이면 진입이 가능하고 현재는 주변에 철도가 없지만 일산부터 홍성까지 이어지게 될 서해선 복선 전철이 2023년 10월 정식으로 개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개통이 되면 화성 서희 6차 입주민은 송산역과 화성시청역을 이용할 수 있게 되고요. 서울까지 2시간에서 40분대로 이동시간이 단축되는 결과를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개발 호재로는 슬항리 현장을 기점으로 10분에서 20분 거리에 대기업 연구소가 포함되어 있는 12개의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이 산업단지들의 고용 인원만 약 40만 명이 있고 가까운 거리에 송산 그린시티가 개발됩니다. 현장에선 1km 안에 남측지구는 여의도 2배 면적의 대규모 산업단지로 조성되고 그린시티 내에 생길 롯데월드 24배 규모의 신세계 국제 테마파크 사업으로 수많은 근로인원이 유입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거주할 집이 많이 필요하게 되겠죠. 결과적으로 가까운 거리에 있는 서희 6차 산업지는 향후 선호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모델하우스를 보러 가실 텐데요. 가장 중요한 게 분양가겠죠? 여기 서희 스타힐스 6차는 총 1690세대로 지하 2층에서 29층까지 59A 타입과 84A, B 총 3타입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59 타입은 2억대, 84 타입은 3억대로 청약통장도 필요 없어요. 주변의 반월, 세화지역 등이 평당 1,600에서 2천만 원 가까이 되는데 엄청난 개발 호재를 가졌음에도 아직 이 지역은 저평가되어 평당 900이라는 굉장히 저렴한 분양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훌륭한 개발 호재와 젊은 층의 유입이 가장 많은 지역으로 향후 부동산 가치 상승이 확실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라며 바로 모델하우스 영상 시작합니다.
이곳은 59A 타입 25평형 모델하우스 앞입니다. 제가 내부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왼쪽에 띄움 시공을 한 신발장 3칸이 있는데요. 모두 흑경, 브론즈경으로 아주 이쁘게 되어 있고요. 신발장 내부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또 팬트리 공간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열어보니까 이렇게 골프백이나 자잘한 짐들 넣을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있네요. 안쪽에. 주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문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쪽으로 화장실이 있고 방들이 있어요. 여기 일괄소등 스위치 잘 설치되어 있어요. 그럼 화장실 먼저 볼까요? 어머, 화장실 사이즈 좋아요. 여기가 25평형인데 사이즈가 크게 잘 나왔나 봐요. 그러니까 여기 욕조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 슬라이딩 수납장도 사이즈가 아주 좋네요. 대형이네요. 젠다이 선반과 세면대 변기까지 아주 이 공간도 넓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화장실을 나오면 오른쪽으로 바로 방이 있어요. 여기가 작은 방인데 이 방은 원래 방이 두 개인 곳인데 이렇게 벽을 터서 확장형으로 만든 거예요. 방이 두 개 필요하시다면 여기 벽만 막아서 여기 문 있으니까 두 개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쪽 방이랑 사이즈는 약간 비슷한데 여기가 좀 더 큰 것 같아요. 침대, 책상, 작은 옷장 정도는 모두 들어갈 크기이고요. 여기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도 침대, 책상 모두 잘 들어갈 크기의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 붙박이장이 있어서 붙박이장 보여드릴게요. 붙박이장이 안쪽으로 깊게 사이즈도 잘 나와 있어요. 옷장 공간 넉넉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서랍에다가 이쪽에도 수납장을 이렇게 만들어 주어서 수납력이 좋고요. 각자 개별 난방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팬트리는 기역자의 시스템장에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공간이 넓어서 수납력이 좋아요.
네, 여기 청소기나 식료품 뭐 이런 거 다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식료품들, 네, 아주 좋네요. 그리고 안쪽에 바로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좀 베란다를 좀 확장한 공간이에요. 거실이 아주 크네요. 25평형인데 되게 넓게 잘 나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4인용 소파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4인용 소파도 잘 들어갈 것 같고 이 벽체는 다 포세린 타일 같은 거 써줬네요. 우물형 천장으로 약간 층고를 높여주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도 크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모두 강마루 시공되어 있어요. 이쪽에 월패드하고 개별 난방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번엔 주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은 11자 동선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4인용 식탁 자리가 있어서 식탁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왼쪽에 보면 양문형 냉장고하고 김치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여기는 지금 유상 옵션이고요. 만약에 옵션을 안 하시면 요 선반 자리가 없어지고요. 풍차로 박스만 짜여지게 됩니다. 이쪽에 오시면 식탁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 싱크대는 안쪽에 밥솥자리 네, 잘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벽면에도 모두 주방 벽도 다 엔지니어 스톤으로 똑같이 마감해 주었어요. 여기 후드, 여긴 지금 3구 인덕션이 되어 있는데 얘는 유상 옵션이고요. 일반형으로는 가스쿡탑, 3구 가스쿡탑이 설치됩니다. 그리고 얘 기본 옵션이에요. 전기 오븐 드리고 환기창과 여기 이제 넓은 싱크볼이 있는데요. 여기 음식물 탈수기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요. 절수 풋밸브 이것도 기본 옵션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주방 액정 TV가 있는데요. 얘도 기본 옵션으로 드리네요. 이쪽에다가 뭐 커피 머신 같은 거 올리고 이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다용도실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용도실은 안쪽으로 널찍하게 되어 있네요. 환기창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보일러 설치될 거고 세탁기하고 건조기 탑으로 쌓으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쪽에도 뭐 수납 공간 충분하니까 여기도 수납 공간 사용하시고요. 이제 여기 낮은 수전 있으니까 손빨래, 물빨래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엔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곳은 안방입니다. 안방도 사이즈 넉넉하게 아주 잘 만들어져 있네요. 이게 침대 자리 넉넉하고요. TV 정도 놓으실 수 있고 만약에 옷장이 필요하다 그러면 작은 옷장 정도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외부 베란다가 있는데요. 빨래 건조대, 이거 전동이죠.
네.
전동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요. 스프레이건이 있으니까 여기 청소 편리하게 하실 수 있고, 이쪽에는 이제 여기가 피난 사다리 위치인데 나중에 에어컨 실외기 여기다 놓으시고 자잘한 짐들 정도는 놓으시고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 맞은편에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화장실 공간이 있어요. 파우더룸에 화장대가 잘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 안쪽에 수납 공간도 아주 넉넉해요. 그리고 조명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의자만 놓고 사용하시면 수납력도 아주 좋은 화장대고요. 이 안쪽에 드레스룸도 두 분의 옷 정도 편리하게 수납할 수 있게 디귿자 동선에 시스템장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바지걸이가 이렇게 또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수납장도 있으니까 뭐 서랍도 사용하시고요. 이 안쪽에 이제 부부 화장실이 있어요. 샤워부스가 잘 설치되어 있고요. 건식으로 사용하시기 좋으시겠죠? 해바라기 샤워기와 코너 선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아주 크게 넉넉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젠다이 선반과 세면대, 그리고 이제 비데 일체형 변기 기본 옵션 제품이네요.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 평수가 작은데 넉넉하게 아주 잘 나왔네요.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모두 끝이 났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분양 문의와 방문 예약은 언제든지 위의 번호로 전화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